내가 봐도 나 매력 있는 스타일이다. 하나, 둘, 셋.
매력은 사람마다 다 다르게 느끼는 거잖아요.
네.
저한테 없는 걸 보통 매력적이다라고 느끼거든요. 제가 가지고 있지 못한 거. 그렇다 보니까.
본인이 느끼기에 본인 매력이 없다.
그냥 내가 나를 매력있다고 생각해야지 누가 대신 그렇게 생각해줘요.
저도 비슷해요. 내가 나를 이 정도도 생각 못하면.
그럼 저도 바꿀래요. <laughs> 저 매력 있어요.
<laughs>
내 애인이 절친 이성과 단둘이 술 먹는 것을 이해할 수 있다. 하나, 둘, 셋.
왜 이해할 수 없는 거죠?
오케이.
둘 다 있을 수도 있지만, 마실 일이 있나 보죠. 그럼 그걸로 만약에 끝날 사이였으면 그냥 거기까지였던
음, 음, 오,
음.
사이인 거죠.
음,
그걸로 뭐 정분날 사귀었으면 왜 진작에 사귀었겠지 왜.
맞아. 진작에 정분이 났겠지.
어,
그리고 만약에 그때 정분이 나도 그냥 넌 나랑 인연이 아닌가 보다
음,
어, 어쩔 수 없는 거지 뭐.
하면 되니까.
음,
저는 제가 남사친이 별로 없는 케이스여가지고 둘이 만난다고 하면은 이해는 할 수 있어요.
음.
똑같이 동의하는 바고 말릴 생각도 없지만 내키진 않는다? 유쾌하게 보내줄 생각은 없다.
아, 그치. 그건 맞지.
<laughs> 그런
그건 맞지.
맞지, 맞지. 그것도 맞지.
거지, 그런 거지.
아, 뭐 기분이 마냥 좋진 않겠지.
유쾌하진 않지.
나는 주사가 있다. 하나, 둘, 셋. 얘기해 주신다면.
저는 세 잔밖에 안 마시기 때문에 <laughs> 주사도 없고 숙취도 없는 편이에요.
어,
저는 20살 때 이후로는 주사를 부려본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딱 제 주사가 뭔지 알고서부터는 아, 이거는 위험하겠다 싶어가지고 그 이후로는 그냥 한 번도 없습니다.
어.
사랑이 넘치는데 남녀를 가리지 않아요. 그게 좀
음.
예를 들면 껴안아요?
문제고 껴안는 것도 그렇고 네, 해요.
뽀뽀도 해? 음,
심지어 입에 필터가 없어지는데 제가 싫어하는 사람이 옆에 오면 도망가기도 하고요.
저는 20살 때부터 술 마셨으니까 그때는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엄청 취하면 영어랑 중국어 막 하고 재밌어가지고 사람들이 더 먹이고 그랬어요.
음, 음.
근데 요즘에는 한국어가 많이 익숙하니까 완전 많이 마시지 않는 이상 영어 안 하는 사람도 갑자기 가서 막 영어 그러진 않는데 그때그때마다 다른 것 같아요.
음.
나는 보이는 이미지와는 다른 사람이다. 하나, 둘, 셋.
첫인상하고 다르다 알고 보니까 그런 얘기는 좀 들었는데 첫인상은 약간 무표정일 때나 약간 무섭다 차가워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막 알고 보니까 막 허당 이런 느낌?
음, 음,
원래 말을 하고 다니는 거랑 막 다르지 않다 이런 얘기는 들었어요.
저는 되게 밝고 되게 엄청 에너지 넘치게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긴 한데 사실 되게 좀 엄청 예민한 편이거든요.
음,
불면증도 있었고 그렇다 보니까 성격이 그렇게 막 마냥 유들유들하지는 않은데 다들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. 좋은 쪽으로.
음,
저도 첫인상이랑 좀 다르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 편이기도 하고.
음. 몸 좋은 남자보다 잘생긴 게 좋다. 하나, 둘, 셋. 왜죠?
그냥 그게 더 좋은데요?
어, <laughs> 몸 중에서 가장 많이 보는 데가 어디죠? 딱 하나만 뽑으라면?
어깨 팔.
아니, 하나 포기해야 된다면. 팔까지 굵진 않을 수 있어.
어깨 그럼 어깨.
어깨.
어,
저는 그냥 몸이 좋다는 건 자기 관리가 잘 된다는 얘기잖아요.
음.
근데 그게 이상형이기도 해요.
그럼 내가 뭐가 돼?
여러 가지 중에 하나기도 해서.
하나를 뽑자면.
등이요.
등 보면 어깨랑 팔이 다 포함이 되잖아.
<laughs> 그런 건가?
어깨, 팔, 허리 이렇게.
아, 맞아. 맞아. 등 보면 한 번에 다 그런 걸 수도 있겠다.
어.
저는 몸은 좀 유동적일 수 있잖아요. 그냥 좀 쪘으면 빼면 되는 거고 좀 말랐다 싶으면은 증량하면 되는 거고 근데 얼굴은 어떻게 못 하잖아요.
그치, 그치.
그래서 저도 코로나 때문에 살이 급격하게 찐 편이기도 하고 이래서
그치.
음.
조금 쪘어? 괜찮아, 같이 빼면 돼. 내가 조금 쪘어?
음,
그러면 내가 찐 모습은 이렇구나. 그냥 조금 더 귀여워졌네 정도?
음.
이성을 만날 때 꼭 있어야 되는 또는 있으면 절대 못 만나는 조건이 있다. 하나, 둘, 셋.
연초를 피우는 사람 못 만날 것 같아요. 냄새 때문에.
음,
아,
그 담배 냄새가 싫어가지고. 그냥 친구면 모르겠는데 이성은 되게 가까이 오게 되잖아요.
음,
키가 아무래도 크니까 키 큰 사람이 좋고.
음,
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정말 심각하게 상식이 부족하다 싶은 사람은 좀 충격적이라서 <laughs> 못 만나게 되는 것 같고 개인적으로 어른이랑 아이한테 하는 행동이 되게 중요한 편이어서 왜냐면 제가 또 할아버지랑 자랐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조금 무성의한 사람들은 사실 정이 안 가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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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저 X 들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들으면서 바뀌었어요. 바라는 게 저도 없지는 않으니까 O이긴 해요. O이기는 한데 학생 때부터 생각했던 거는 술 담배 하는 사람은 절대 안 만나야지라고 생각했던 적도 있거든요.
음, 음,
그렇긴 한데 지금은 좀 그때랑 좀 많이 유동적으로 바뀌긴 해서 연애
음,
음.
단계면은 그 사람이 뭘 하든 그래? 하고 넘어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좀 더 진지하게
음.
음.
생각한다라면은 저도 조건이 확실하게 붙는 편이죠.
아, 맞아, 맞아.
나는 남들보다 뛰어난 게 있다. 하나, 둘, 셋.
저 그림 잘 그려요. <laughs> 다른 거는 딱히.
이렇게 명확하게 저 이거 잘해요까지는 아닌데 뭐든 하면 있을 것 같은 <laughs> 느낌이어서 책임감이 있다 그러면?
좋아해요 정도도 돼.
저 덕질로 외국어 공부하는 능력.
오.
아, 너무 좋다.
그래, 그것도 능력이야. 잘 고치지 못하는 버릇이 있다. 하나, 둘, 셋.
저는 일단 하려고 마음먹은 건 다 해내는 편이라서 만약에 뭔가가 한다 싶으면 이거는 고쳐요.
음, 음,
저희 어머니가 약간 되게 클린한 거 좋아하셔서
음,
음.
싫어하시는데 막 와가지고 이게 뭐야 이러면서 막 그럼 이제 방을 치우고 또 다시 바쁘게 살다 보면은 어지러져 있으니까 다시 또 이제 치울 때가
음.
음,
됐나 하고 치우고 그래서 맨날 맨날 왜 안 치우냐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 좀 나쁜 습관.
음,
운동 그만두면서 생긴 습관인데 운동을 할 때는 항상 손톱을 짧게 그냥 깎잖아요.
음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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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예쁘고 말고가 중요하지 않거든요.
음,
근데 생각보다 제가 손톱을 진짜 예쁘게 못 깎아요. 그러니까 그때부터 깎아보니까 아예 깨달은 거죠.
음,
안 예쁜 게 너무 싫어가지고 관리 한번 받고 나면 잘라야지 잘라야지 하면서 안 자르다가 매번 손톱이 부러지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약간
아.
아,
잘라야지 잘라야지 이제 생각은 계속 하는데 안 예쁘게 깎이는 게 그냥 약간 보기가 싫으니까 또 그냥 까먹었다가 그러다가 약간 이 정도 길면 부러지는 거죠.
음.
뭐 하다가.
이상형과 다른 스타일들만 사귄 것 같다. 하나, 둘, 셋.
애초에 그런 스타일이 아니면 마음이 동하지 않으니까.
어, 어,
제 이상형이랑 제가 실제로 잘 맞아서 만나는 사람이랑은 다르기도 하고, 저는 세상 부드럽고 sweet한 사람이 이상형인데 막상 저랑 만나는 사람은 이제 남자들 사이에 있으면 저 친구 세다 싶은 친구들 있잖아요.
음,
그런 부류가 훨씬 많았었고, 오히려 말이 많은 사람보다 과묵한 타입이거나 그렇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저는 이상형이 그런데 못 만나봤다. <laughs> 못 만나봐서 좋아하는 걸 수도 있어요, 사실.
음, 음,
저는 이상형은 별개의 문제라고 또 생각하기도 하고, 오늘은 이렇게 뭔가를 얘기하긴 했지만 전에 같은 경우에는 이상형이 뭐야 하면은 나 좋다는 사람이 좋아 이랬거든요. 그래서 저는 주로 제가 마음이 없어도 일단 나 좋다고 하면은 일단 만났어요. 그래서 일단 저는 X를 들었습니다.
일단 키는 정말 예쁘게 추는 것 같아요. 약간 희가 잘 추면 사나님이 될 것 같은 느낌? 그 꼿꼿함과 우아함이 있어요. 그냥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할 말이 많지만 하지 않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
할 말만.
A뿔이에요, A예요?
A예요.
A예요? 그러면 춤 잘 추는 걸로 거론될래요. A는 그냥 제가 하면 받을 수 있어요.
A?
와!
<laughs> A뿔은 달라요.
어, 어.
A뿔 4.5? 그러면 당연히 메이저. 내 메이저 소중하니까. A는 내가 이룰 수 있어.
야, 너 멋있다.
<laughs> A뿔은 내가 이룰 수 없어.
하나, 둘, 셋.
<laughs> 벨라는 사랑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. 그냥 사랑 자체입니다.
음,
저는 회사예요. 학교는 일정 학점을 채워가지고 수업을 여러 개를 들어야 되고 그 모든 교수님이 맞춰서 과제를 내줘야 될 거고 이걸 하다 보면 제 시간이 부족하잖아요. 실제로 고통받는 대학생 친구들도 많고 딴클 하면서.
음,
근데 회사는 딱 출근 시간부터 퇴근 시간까지만 고통받으면 그 이후는 <laughs> 자유롭잖아요. 저도 근무하고 딴클 오는 거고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되게 생각나는 건 많은데 그냥 홀딩 끝나고 나서 그냥 서로 아 좋았다 그냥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냥.
저는 일단 기업보험, 손해보험 중에 해상보험 쪽에서 일하고 있고요. 회원사라던가 계약자랑 보험사 사이 혹은 보험사와 재보험사 사이의 리스크 컨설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간단히 정리를 하자면.
음.
다 친해지고 싶은데 일단 9기 분들 더 친해지고 싶어요.
그 중에 한 명 뽑으라면?
이미 친한 사람 말고 제이슨 되게 sweet하고
제이슨?
맞아, 맞아.
그런데 별로 안 친한 것 같아서 심적으로는.
<laughs> 진짜
<laughs> 아니 그렇다고 해서 내외하는 사이는 아니고요.
심적으로.
네.
그건 유민이 못. <laughs>
아니요, 그러진 않아요. <laughs>
죽이러 간다 진짜.
멋대로 휘두르지 않는 사람 좋다.
이런 사람 춤 잘. 다시 해줘.
<laughs> 자, 잘 들으세요. 멋대로 휘두르지 않는 사람 좋다.
아, 나랑 겹쳐가지고.
서로 즐기고 있는 게 눈에 보이면 좋다.
저도 그냥 재밌으면 좋다.
여기서 제일 못
<laughs> 아, 그래도 양심 있다.
여기까지만 할게.
북이 특이긴 한데요. 모여있으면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는데 따로따로 있으면 생각보다 본인밖에 모르는 사람 많다. <laughs> 날 정말 충격에 빠뜨린 사람이 있었어.
그리고
갈라 연습 때 연습은 안 왔으면서 여자 보러 홍대까지 오신 분이 있어요.
아,
막상 본인은 본인인 줄 모를 거야. 아, 모르려나?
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았어요, 저도. 한두 명까지는 그냥, 아, 좀 어린 친구들이나 했는데, 어린 친구가 굉장히 많으니까. 그래서.
아, 난 반대로 그러니까 내가 제일 늙었을 줄 알았는데 일단 진도 있고 너 이제 동갑이잖아. 그래서 너무 좋았어.
그치. 근데 약간 순서가 나는 너네를 뒤늦게 알았단 말이야. 몇 살이세요? 했는데 다 20살, 21살, 25살 다 요 애기들이니까.
아,
너가 최고야, 알지? 너무 고마워.
고생했다, 친구들아. <laughs>
나랑 추느라고 고생했다.
저도 근데 안 해맑을 때 많아요. 딴클 오면 해맑으려고 하는 게 더 크고, 그래도 같이 있으면 기분 좋은 게 더 좋으니까.
음.
그리고 사실 PC가 더 저보다 에너지가 넘칠걸요? 아, 그냥 노력, 의지, 표정 박제 뭐 이런 거.
노블쌤이랑 첫 홀딩 했을 때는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.
아, 맞아, 맞아.
맞아.
그 순간 진짜 나 조금 울었잖아.
나는 진짜 너무 신기했어.
노블쌤 얘기는 그럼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이유요? 그냥.
좋아요. 아, 쓰기 딱 좋게. 쓰기 딱 좋아.
소셜에 이제 하면 홀딩의 50%는 열심히 돌리시려고 이제 <laughs> 반응이 재밌으니까 그냥 돌리시려고 사실 오는 분이 거의 태반이라서 사실 제가 좋은 팔로워라서 오시는 건 아닌 것 같고, 사실 근데 그런 게 있나요? 그냥 약간 타격감이 좋은 성격이면 <laughs>
저 인싸 안 돼도 괜찮은데요. 제 아이덴티티는 인싸 같은 아싸, 아싸 같은 인싸입니다.
저걸 말이라고 <laughs> 진짜 누군지 알아. 그래서 약간 자기가 지금 나 놀리는 걸 지금 합리화하겠다 이거야? <laughs> 진짜 혼날래? 진짜 싸울래?
아니, 누르려고 누른 게 아니라 그냥 딱 이렇게 서 있는데 자꾸 킹받게 만드니까 잡은 건데.
셋 다 본인 사진 맞나요? 라고 적으셨어요.
에이씨,
아이씨.
오케이.
맞으려고 진짜.
진짜.
라 데비 언니. 로는 역시 하식스님이 그냥.
맞아.
<laughs>
로나식스님. 나는 그냥 짬을 떠나서 나비님?
저는 핫식스랑 사나. 레벨1 때 같이 홀딩 했었으니까
아,
맞아.
사나가 진짜 잘 춘다 생각.
맞아. 나는 남자한테 심쿵한 적은 없는데 하나가 나 홀딩할 때 헬퍼로 들어와가지고 딱 도는데 딱 홀딩을 하는데 그 느낌, 처음 딱 손잡을 때 그 느낌을 잊을 수 없어.
맞아, 맞아.
너무 안정적이어서 깜짝 놀랐어.
하나, 둘, 셋. 딴클에서 대시한 적이 있다는 질문인데 이거는 대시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호감을 내가 그래도 조금이나마 표현한 적이 있다, 아니면 느끼게 하려고 한 적이 있다 정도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저는 인터뷰에서 말 안 해서 다들 알지 않으실까요?
일하고 이렇게 여기 하고 소셜 끝나고 뭐 뒤풀이 있으면 뒤풀이 가고 집까지 가고 이러면은 수면 시간이 줄어드니까 그래서 조금 피곤하다 정도?
체력이 후달린다는 거를 느꼈어요. 퇴근하고 바로 연습하고 다 술 먹고 집 가고.
맞아. 생각보다 북이 정말 재밌는 사람 많다. 재밌다고 알고는 있었지만 진짜 재밌구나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약간 생각이 든 건데 국이 중에 진짜 재밌는 사람 더 많은데 다들 인터뷰 좀 했으면 좋겠다. 왜냐면 궁금한 게 너무 많으니까 제가 질문을 좀 많이 해보고 싶어서.
저는 그냥 이렇게 내 얘기하고 수다 떠는 거 좋은데 주디랑 캐롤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될 수 있어서 좋았어요.
전 오히려 이렇게는 언제든지 앞으로도 더 얘기를 할 수 있고 친해질 수 있는데 쌤이랑 이렇게 하는 느낌도 새로워서 일단 좋았고요. 일단 하나 걱정되는 건 저희끼리는 너무 일단 즐겁고 재밌었던 것 같은데 오히려
맞아. <laughs>
편집 어떡하지?
그게 독으로 작용된 것 같아서 쌤한테는 조금 죄송하다.
맞아. 지금 편집점 찾기 힘들어.
보는 사람들도 일단 저희는 재밌었으나 재밌을지는 또 다른 문제니까 조금 걱정된다 정도?
맞아. 맞아. 근데 나는 내가 즐거웠다.
근데 일단 난 즐거웠어.
끝. <laughs>
일단 난 즐거웠는데.
일단 여기까지 보셨다는 건 끝까지 보셨다는 거니까 감동이고 이런 은은한 관심 감사합니다.
<laughs>
먼저 누가 봤다고 먼저 와가지고 아는 척 해주면 너무 감동일 것 같아요. 진짜 제가 정말 잘해드릴 수 있는데 저랑 좀 많이 친해집시다.
저도 일단 끝까지 봐주신 거는 굉장한 관심이고 다른 의미의 애정이기도 하니까 일단 너무 감사하고 꼭 이 영상 때문이 아니더라도 먼저 다가와 주시면, 제가 먼저 다가가는 걸 조금 노력은 하지만 잘하는 편은 아니라서 먼저 많이 다가와 주시면 저희 정말 많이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아.
안녕.
안녕.
구독과
좋아요.
알림 설정!
<laughs>